뭐야? 나는 떡볶이 먹어.
또 이야기 해주세요, 엄마. 엄마 또 이야기 해주세요.
아!
인아, 그 돼지도 있잖아. 엄마 이야기 해주세요.
이나요, 는, 나는, 무. 너무 귀여워. 딱!
아이, 잘한다. 이야기 해주세요.
나야, 안녕, 나는. 쿠키 딱이야. 안나, 나나, 야까, 뭐야?
아이, 잘한다. 와, 우리 인아 이야기 잘한다.
아다가 이부도
인아, 엄마 젖소가 뭐 먹는지 엄마한테 이야기 해주세요.
때려줘요.
다시 한 번 더.
뿔딱크 떠요.
음, 젖소가 풀 먹어요? 또. 어머, 젖소가 있네.
어따, 어따, 우이, 대드네요. 와, 우이, 이당보다 닦아주세요. 이나 닦아주세요.
닦아주세요.
네.